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여기 목수국 한번 보세요. 숭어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예, 진짜 커졌어요. 말도 못해 큽니다. 이렇게 숭어리가. 아유, 수영도 이쁘게. 지금 아침에 지금까지라도 비가 왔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고기가 무거워 비를 머금고 고개가 무거워서 이렇게 조금 약간씩 처지고 있는데요. 이 수영이 제가 밑에 조순을 다 따줬었어요. 애목대로 컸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멋지고 이쁩니다. 예, 숭어리가, 꽃 숭어리가 말도 못해 커요. 진짜 크고 이쁘네요. 이렇게 이쁩니다. 목수국 이쁘죠? 진짜 이뻐요. 연화바위솔입니다. 연화바위솔이 묵을 대로 묵었나봐요. 이 비를 계속 맞고 있으면서도 물르진 않았지만 탱글탱글해요. 새끼가 지금 자구가 진짜 많이 나오고요. 그렇다 해서 그냥 쭉쭉 뻗어 별로는 안 했어요. 이렇게 탱글탱글하니 이렇게 멋지고 이쁘네요. 누즈바위솔, 누즈바위솔 약탕기 위에가 껑의 비름 이런 식으로 심어져 있답니다. 항아리 뚜껑에 다 그냥 진짜 탱글탱글해요. 여기 있는 바위솔은 다 땡글땡글해요. 하나도 안 물렀답니다. 이렇게 누즈바위솔이에요. 여기는 둥근잎비름, 둥근잎비름도 이쁘죠?
탱글탱글하니 단단해갖고 큰 선화 가운데는 이 토기 하트 모양의 토기 화분에는 브론즈 바위솔이랍니다. 딱 하나가 있어 갖고는 거기다 하나만 심어 놓은 곳이라 이렇게 탱글탱글하니 이게 크고 있어요. 다 이뻐요. 이렇게 여기는 삼색 바위솔이랍니다. 큰 시루에 삼색 바위솔에 꼬막단지 위에는 껑이비루. 색깔이 가을 색깔이 단풍 든 것 같아요. 여기는 붉은 바위솔입니다. 예, 붉은 바위솔도 꽃대 올라왔어요. 이뻐요. 이렇게 호리방 같이 생긴 주변에 껑의 비름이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가랑비예요. 이슬비? 이슬하고 이슬비, 가라고 가랑비 막 그렇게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오고 있어요. 여기는 유토피아. 유토피아도 단단해요. 어쩌면 이게 다육이 물 먹으면 단단해지잖아요. 그러듯이 야도 그래요. 단단해요. 사이사이에 거미줄 바위솔이 자고 뛰어서 막 심어놓은 거. 사람들 여기서 하나씩 뽑아주고 몇 개씩 막 뽑아줘요. 여기서. 여기는 거미솔 바위솔이랍니다. 거미솔 바위솔도 잘 크고 있죠. 차가 많이 지나다녀요. 여기 앞에는. 그래서 좀 시끄럽답니다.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하니까 더 시끄럽게 들려요. 소리가 더 커요. 차 소리가. 여기 레인보우. 레인보우도 진짜 단단해요. 레인보우가 이쁘더라고요. 여기는 유토피아랍니다. 여기는 레인보우.
여기 보세요. 진주바위솔. 진주바위솔이 진짜 많이 컸고요. 이뻐요. 이슬비가 비가 더 오네요. 이 연화바위솔이 말도 컸고요. 지금 흙이 깎여 내려갔어요. 연화바위솔 밑에가 지금 흙을 더 복토해 줘야 되겠어요. 이쁘죠? 여기는 노즈봉화, 노즈봉화 이뻐요. 탱글탱글하네요. 이쁘죠? 비가 더 와요. 마음이 급해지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 호랑이 발톱이랍니다. 항아리 반절로 잘라서 이렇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 짱짱해요. 완전히 하나도 안 물렀고요. 단단하답니다. 여 위에 꼬막단지 속에는 석연화가 심어져 있어요. 석연화가 달구어질 대로 달구어져서 색상이 이쁩니다. 야는 참 독해요. 비 다 맞고 햇빛 다 쐬고 그냥 그대로 놔둬도 어느 거 하나 물르지도 않고요. 짱짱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막 그렇게 해서 웃자르는 것도 아니고 진짜 달궈질 때 달궈지면서 탱글탱글합니다. 색상이 이뻐요. 이렇게 이게 호랑이 발톱입니다. 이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솔방울 보세요. 지금 자구가 지금 막 나오고 있네요. 야도 잘 크고 있어요. 진짜 자구 많이 달았네요. 얘네들 참 생명력이 강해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바위솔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아져 있거든요. 하나도 물르지 않고 또한 넝쿨도 안 뻗고 탱글탱글하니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비 다 맞고 햇빛 다 쐬고 변함이 없어요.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육이 놀이마당이었습니다.